안녕, 저는 서유리예요. 오늘은 어, 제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준비됐나요? Go go go! 먼저 여기 보시면 어, 잠깐만요. 여기 여기 풀 보이시고요. 여기 요거 색소랑 제가 색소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색소. 그 색소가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이게 하나 더고요. 그리고 여기 요 토핑. 자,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토핑이에요. 이런 토핑이랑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잠깐만 제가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재미있는 지금 저기 보시면 이거 이게 두 개의 토핑이고요. 어, 여기는 이거 white slime glue고요. 이거는 clear slime glue예요. 그리고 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은요, 이거예요. 쫀쫀 엘 이게 제가 엘머스는 아니지만 제가 엘머스 슬라임으로 엘머스 슬라임으로 엘머스 슬라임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기포 소리는 잘 안 나요. 제가 너무 안 크게 만들, 크게 안 만들어서. 제가 이제 랩을 해줄게요. 제가 이제 이거 클리어 슬라임 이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 정도, 이 정도는 아직 액티비를 넣어야 되겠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보이시면 떨어지면 안 돼요. 잠깐만요. 제가 다 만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여? 그거 재현아, 만들지 마. 재현아, 안, 인사해. 안녕. 안녕.
쟤는 너는 네 슬라임 잠깐만 갖고 놀고 있어.
이거?
아니, 네 슬라임 어디 있어?
저기 거실.
응, 거실에 갖고 와. 잠깐만요. 여기 제가 타깃에서 샀어요. 약간 뭐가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되게 녹은 슬라임 같이 있어요.
Oh my God. 이게 봐봐.
왜?
녹았어.
에? 안 녹았어. 자, 너 해. 잠깐만요, 여러분. 아, 제가 다시 이제 슬라임 만들게요.
쌀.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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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보여줬어. 이게 재현이 슬라임인데요. 되게 딱딱해요.
내가 만들어요. 나는 처음 만들 거고. 나도 처음 만들어도 돼? 응? 응? 나도 처음 만들고. 응?
어?
나도 처음 만들고 싶다.
이게 제가 풀만 넣는지 그래서 하얀색 슬라임 만들어졌는데요.
응. 나 처음 만들고 싶다.
응?
응? 처음 만들고 싶다. 응?
슬라임?
응.
잠깐만 누나 만들고 제가 액티비를 좀 넣었으니까 될 것 같아요.
액티베이터?
어,
액티베이터?
조금씩 이제 되려고 하네요.
나 너무 싶다. 나 슬라임 만들 무슨 색깔인지. 어?
응?
무슨 색깔인지 나도 이거 하고 싶다.
뭐 액티베이터?
아니, 이거 똑같은 색깔.
뭐? 알았어. 좀 이따가.
응?
그러면 잠깐만요. 재현아, 우리 카, 카메라는 여기다 놓고 봐봐. 누나가 만들어줄게. 이거 클리어 이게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하나 더 있어요. 잠깐만.
자, 제니 뭐 넣고 싶어? 무슨 색깔?
음,
그린?
아니,
그린 하자. 그린 되게 예뻐.
내 거야, 이거?
음.
내 거만 돼.
내가 파란색 할래? 그린 할래?
거의.
오케이. 저기 식용색소, 제니 식용색소 만들어요. 자, 섞어주세요. 자, 제니가 섞는 동안 저는 슬라임 제가 만들다가 계속 만들게요. 오, 되게 예쁘다. 와, 누나도 그거 해야지. 저도 이게 예뻐가지고 저도 할게요.
이거는 왜 안 뿌려?
그거 했어, 누나도. 잠깐만요, 이게
내 건, 내는, 더는?
이거는 풀 안 났잖아. 이제 어느 정도 쫀쫀해진 것 같은데요. 자, 그거 잠깐만 누나 줄래?
응?
누나 해야 돼서. 자, 자, 저는 이제 섞어줄게요. 오, 예쁜 색깔 됐어요.
진짜? 나도 예쁠.
<gasps> 제 느낌 되게 예쁘다.
아직 만들지 말고 다 만들면
이거 보세요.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거요.
재현아, 누나 보여줄게. 재현아, 너는 하면 안 돼. 그렇게. 잠깐만. 섞어봐.
응.
잠깐만. 섞어봐.
이것 좀 보세요.
음. 재현아, 안 보여, 재현아.
보여. 그럼 이쪽으로 와야 돼?
아니? 아니, 둘 다 안 돼.
되게 내 거 예쁘다.
어.
예뻐졌다.
내 거도 예뻐. 어, 진짜 예쁘다. 내 것도 다 예뻐.
나 좋아하는 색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저, 여기 카메라에는 어, 조금, 조금 진한데요.
이거 보여줘. 어, 진짜? 또 좋아.
여기 그대로 볼 때는 어, 되게 예, 어, 되게 예쁜 색깔이에요. 어, 이제 조금 밝죠? 이 정도, 이, 이, 이 색깔이에요.
봐요.
야! 이 슬라임은 아직 안 됐어. 아, 이거 되게 힘들어요. 어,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약간 손에 묻는데, 오! 느낌이 완전 좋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되게 조그매요, 근데.
너 봐봐. 너 봐봐.
제발, 잠깐만. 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내가 하고 싶다.
이거? 이거 하고 싶어?
그래. 쓰라, 이거 나 또 만들어.
그거 만들어. 그리고 제니야 그거 싫으면 바꿔. 제가 드디어 슬라임을 만들었습니다. <gasps> 십 분 걸렸어, 이거 만드는데.
됐지?
어, 아니? 누나 그만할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알았지?
Oh my god.
왜?
이걸 맞췄어, 여기.
Oh my god. <laughs>
Oh my god.
우와. 약간 녹은 느낌이야, 슬라임이.
이거는 초록색이요. 누나 거는 초록색 아니에요.
누나는 초록색이라고 할 수 있지.
나처럼 해. 그럼 나처럼 해야 돼?
응. 누나 조금만 더 해줄까, 이거. 제니는 액티브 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자, 섞어봐. 이제 섞어.
조금 돼? 모찌모찌 슬라임 여러분 만져보셨나요? 저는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어서 왠지 이게 모찌 슬라임이라고 할 수 있을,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와, 슬라임이다.
모찌 슬라임 어떤 느낌이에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빨리.
약간 제가 한번 버터 슬라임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약간 버터 슬라임이긴 한데 액티베이터.
액티베이터야?
근데 왠지 뭐 그렇게 할 수는 없네요.
액티베이터. 내 거도 엄청 조그매.
제 거는 약간 민트색 그런 느낌이고요. 제 거는 초록색이에요. 저는 민트색 느낌 슬라임이에요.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슬라임이야.
아! 그리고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어, 좀 빼줘봐.
바로 무슨 댓글이냐면, 어?
어, 좀 빼줘봐. 이거 좀 빼.
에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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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흘려! 계속 저. 보세요. 약간 모짜렐라 치즈, 제, 이거 모짜렐라 치즈로 제가 바꿀게요. 자, 모짜렐라 치즈. <gasps> 섞였다. 잠깐 섞였어요. 잠깐만요.
어, 이거.
괜찮아. 잠깐만요. 여기 약간,
나도 같은 색깔 보인다.
어?
같은 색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은 이, 이 색깔이 좋으신, 아니, 아니, 이 느낌이 좋으신가요? 아니면 이 느낌이 좋으신가요?
나는 더 크게 가야지, 더 크게.
보, 보기에는요? 이제 느껴보지는 않잖아요.
짜잔! 됐지, 이제.
짜잔. 음. 아니, 아니. 더 져.
달콤하게까지.
어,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자, 이제 플레이도 할 수 있어요.
너요.
손가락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고요. 봐봐요. 짠. <laughs> 야.
음, 냄새도 좋아요.
보자. 어, 진짜 냄새 좋다, 내 거는. 엄청.
이게 약간 민트 냄새인데요?
이거 매운 냄새야 돼, 매워.
응, 맞아, 맞아. 이것도 민트색인데 민트 냄새가 났다니.
매운 냄새 나. 어, 진짜 냄새.
매운 냄새 나지?
응. 진짜. 너도 냄새 안 거야.
응. 어, 젤리 건 더 난다. 냄새가.
응.
약 사실은 냄새 나는
나, 나 것도 냄새 안 거야. 냄새 안 거야.
냄새나. <laughs>
그,
아, 괜찮아? 아, 가 아니라. 누나 해줄까?
아니.
누나 해줄게. 이거 크런치도 있어서 민트 초콜릿 칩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보세요. 민트 초콜릿 칩, 민트 초콜릿 칩, 민트 초콜릿 칩, 민트 초콜릿 칩. 저 더 넣을게요.
오!
약간 민트 초콜릿 칩 같지 않나요?
다 손 씻고 올게.
초콜릿 칩 하라고 주셨어요. 짠. 음. 음. 자, 다 됐습니다. 시간 너무 오래 걸렸네요. 그럼 저는 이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나 빨리 와 인사해. 여러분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나 손 다 안 먹.
안녕.
나 손 다 안 먹.